여러분이 경제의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기초연금 사십만 원 하루라도 빨리 지급해야 되는데요. 지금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지금 속보가 많이 나왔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정부 성공한 대통령으로 남으려면 이 다섯 가지 많은 국민들이 지금 바라고 있는 내용인데요. 먼저 기초연금 사십만 원 하루라도 빨리 싹 다 지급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위 취약계층 오십만 원 이상 빨리 지급해야 되고, 세 번째는 원성이 자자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연계 감액 폐지, 요거 하루빨리 실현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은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더 많이 일하고 더 낸 만큼 더 당연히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바뀌어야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생계급여와 <clears throat> 생계급여를 받으시는 분들 기초연금 받는다고 깎이는 이런 어려움을 이중으로 겪는 경우는 하루빨리 없어져야 되겠죠. 정리하자면 생계급여를 받는 취약계층 기초연금도 깎이지 않고 둘 다 받아서 취약계층 더 두텁게 보호되는 것으로 가야 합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잘 된다면 그래도 나을 텐데요. 이 다섯 가지 싹 다 윤석열 대통령 재임 시간에 이루어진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성공한 대통령으로 남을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지금, 어, 급물살을 타고 있는 사십만 원, 어, 빨리 지급하는 문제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핵심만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국민연금 개혁과 맞물려서, 어, 좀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는데요. 기초연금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인상이 드디어 본격적으로 추진이 됩니다. 또, 어, 지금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국민연금 이백팔십육만 원, 어, 월급 소득자가 십 년간 납입했을 때 국민연금 받는, 어, 월액이 고작 삼십오만 원입니다. 자, 노후에 심각한 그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이 문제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국-, 기초연금을 사십만 원 받으면은 우리, 우리는 국민연금을 굳이 낼 필요가 있느냐. 지금 이 문제가 첨예하게 대두되고 있는데요. 국민연금 낸 사람만 호구되던 세상이다. 자, 이런 내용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현 정부의 국정과제인 기초연금 인상, 지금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추진이 본격화되면서 인터넷상에 쏟아지는 여론 글인데요.
자, 각자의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습니다. 자, 보건복지부 산하 전문가위원회인 국민연금 재정계산위원회와 기금운용발전전문위원회는 지난 일 일 서울 코엑스에서 공청회를 열고 그 보고서 초안을 공개했는데요. 이 초안에는 기초연금을 십만 원 인상하고 현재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인 수급 대상을 줄이는 쪽으로 가닥이 잡혔다고 합니다. 좀 걱정되는, 어, 부분인데요. 자, 월급 이백팔십육만 원 평균 소득자 십 년 내면 기초연금과 비슷한데, 자, 이렇게 되면 기초연금도 기초연금을 받고 또 국민연금을 받아도 결국은 노후 그 보장이 전혀 안 되는, 어, 그런 걱정이 이제 나오는 거죠. 자, 지금 이백팔십육만 원을 버는 그 소득자가 십 년을 꼬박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하더라도, 어, 노후에 수령하는 연금액은 삼십오만 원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이마저도 육십팔 세 이상으로 그 수급 개시 연령이 늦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 국민연금 그 개혁위원회에서 현, 현행 기초연금의 문제와 개선 방안 연구 자료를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 따르면은 그 소득 대체율을 오십 퍼센트라고 가정해도 이렇게 그 현재 구 퍼센트의 보험료를 꼬박꼬박 납부하고 십 년을 불입해도 삼십오만 원 정도를 수령하게 되는 겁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데요. 자, 이렇게 되었을 때 그 육십오 세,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 칠십 퍼센트에게 현재 세금으로 기초연금 삼십이만 원을 지급하는 수준과 비슷하, 비슷해진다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국민연금 가입자, 국민연금 가입자들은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거고, 기초연금을 받는 어르신들도 사실 이 삼십이만 원 지금 받는 거 가지고 생활이 안 되죠. 그러니까 양쪽 다 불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국민연금 평균 가입자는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삼 년간 평균 소득 월액, 이거를 A값이라고 하는데요. A값은 해마다 상승해서 올해는 월 이백팔십육만 천구십일 원인데, 소득 대체율은 국민연금 사십 년 가입 기준으로 생애 평균 소득 대비 노후에 받을 수 있는 연금 수령액 비율인데, 예를 들어서 소득 대체율이 오십 퍼센트라고 하면 보험료를 사십 년 동안 냈을 때 평균 소득이 백만 원인 가입자의 연금 수령액은 오십만 원이라는 의미인데, 자, 지금 번호를 보시면 천구백팔십팔 년 국민연금 도입 당시, 어, 소득 대체율은 칠십 퍼센트였는데 이게, 이것이 십 년 뒤에는 육십 퍼센트대로 추락했고, 자, 이 차 개혁을 통해서 그 현재는, 어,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마저도 이천육십 년에는 이십사 퍼센트에 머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충격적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지금 이백만 원 그 월급을 받고 있는데 많이 받아도 오십만 원이 안 될 거라는 거죠. 소득 대체율이 정말 심각한데요. 자, 이러다 보니까 기초연금이라도 하루빨리 사십만 원 모든 어르신들에게 싹 다 지급하자. 그리고 취약계층은 오십만 원 이상 두텁게 지급하자. 이게 정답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영상 뒤에서 중요한 내용이 많이 나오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기초연금 육십오 세 이상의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노인에게 세금으로 마련한 재원으로 소득과 재산 수준을 따져서 매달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노후소득보장제도의 하나가 바로 기초연금인데요. 이 기초연금의 그 중요도와 비중이 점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한국의 노인 빈곤율 때문에 그런데요. 뒤에서 다뤄보겠습니다. 현재 그 이천이십일 년 기초연금은 삼십만 원 정도, 어, 지급을 하고 있고, 현재는 그 사십만 원 인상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자, 박근혜 정부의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가 바로 기초노령연금, 이걸 이제 도입한 거죠. 이천십사 년 칠월 기초연금을 도입할 당시에는 월 최대 이십만 원을 지급했는데 현재, 어, 삼십이만 원 받고 있고 앞으로 이게 사십만 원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현재 그 기초연금 수급자는 올해 기준으로 육백육십오만 명으로, 육백육십오만 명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이러다 보니까 천만 노인 인구 중에서 이제는 그 많은 분들이 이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나누는 의미가 없어진 거죠. 그리고 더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이 어르신들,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국민연금이 매우 빈약합니다. 사실 이삼십만 원도 못 받는 분도 수두룩 하신대요. 이러다 보니까 이 어르신들, 어, 하루빨리 사십만 원 싹 다 지급해야 되는 문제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한편 국민연금 성실하게 냈다고 기초연금 감액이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거 당연한 겁니다. 국민연금은 내 돈을 내서 내가 받는 건데 이거를 기초연금 그 사십만 원 인상 움직임이 일고 있는 가운데 국민연금을 꼬박꼬박 납입해온 가입자들이 상대적인 박탈감을 표출하고 있는데, 현행 기초연금 제도에 있는 기초연금, 국민연금 연계감액 독소조항 때문에 그런데요. 이 독소조항은 하루빨리 폐지가 돼야 됩니다. 이거는 쉽게 할 수 있는 일인데 정치권이 지금 싸움박질을 하고 있, 있는 상황이라서 이마저도 지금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자, 국민연금 수령액이 기초연금의 백오십 퍼센트 초과 시에는 기초연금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삭감할 수가 있는데요. 정말 충격적인데, 예를 들어서 월 구십만 원을 그 국민연금으로 받고 있다면은 기초연금은 다른 분들보다 구만 원 적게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십이만 원을 받는 게 아니고 깎여서 어, 십삼만 원 정도를 받는다는 건데요. 정말 이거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삼십삼만 원을, 삼십이만 원을 받는 게 아니라 구만 원 깎여서 이십삼만 원을 받는 겁니다. 이거 심각한데요. 그 삭감되는 수급자는 지금 사십만 명 안팎이고 전체 노인의 육 퍼센트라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감액되는 금액이 평균 칠만 원 정도인데요. 한 푼이라도 아쉬운 노후에 매월 칠만 원 정도 깎여서 받는다는 거는 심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감액제도를 손질하지 않고 기초연금 사십만 원으로 인상 시에는 국민연금 보험료가 부담스러운 영세 자영업자의 이탈 현상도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실제 직장인 A씨는 노후 준비를 위해 십수년간 아껴서 돈을 부었는데 오히려 그 이렇게, 어, 불이익을 받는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제 기초연금 받는다고 그 국민연금이 감액되는 불이익은, 어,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받는다고 기초연금, 어, 감액돼서 깎여서 받는다는 거는, 어, 정말 불만인 거죠. 그렇게 따지면은 돈 한 푼 안 내고 받는 기초연금이 월 사십만 원이나 되는데 누가 국민연금에 가입하겠냐며 직장인 A씨는 불만을 토로했는데요. 자, 기초연금과 그 기초연금 취약층 중, 기초연금이 취약층 중심으로 더욱 두텁게 보-, 보장하는 선별복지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어려우신 분들은 오십만 원 이상 이렇게 두텁게 보장하는 선별복지로 가야 된다. 이게 많은 분들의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선거 때마다 찔끔 기초연금을, 어, 올리는 그런 그 선거용으로 지금 기초 노령연금이 다뤄지다 보니까 이게 제대로 개혁이 안 된 그런 상황인데요. 자, 오이시디에서 한국이 그 지금 노인 빈곤율이 가장, 음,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오이시디 역시 한국 정부에 대해서 선별적 복지를 강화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자, 국민연금 보험료를 어, 영 점 육 퍼센트씩 올려서 최대 십팔 퍼센트로 상향하고 현재는 구 퍼센트입니다. 이 보고서가 이제 공개됐는데 잠깐 보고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초연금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꼼꼼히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자, 수급 그 시작 나이 개시 연령을, 국민연금 개시 연령을 육십팔 세로 이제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기초연금 저소득 취약계층이 더 어려워지는데요. 자, 이렇기 때문에 하루빨리, 어, 사십만 원 싹 다 지급, 그리고 오십만 원 이상 취약계층 두텁게 지급해야 되는, 어, 그게 절박한 상황이 되는 거죠. 자, 국민연금 제도 개선 방향을 살펴보면은 현행 구 퍼센트 보험료를 십팔 퍼센트로 올리게 되면 기금 소진 시점이 이천팔십이 년으로 늘어나고 수급 개시 연령을 육십팔 세로 현행 육십오 세죠. 늘리면 이천오십구 년으로 기금 소진 시점이 좀 더 늘어나게 되는데요. 자, 칠 번 보시면은, 어, 보험료를 그 현행 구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로 올리고 지급 개시 연령을 육십팔 세로, 어, 그, 어, 지연시키면 이천구십삼 년 기금 소진 시점이, 어, 많이 늘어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 그 국민연금 개혁이 이렇게 된다면은 지금 기초연금 이 제도 개선이 빠르게 따르지 않으면, 어, 이천육십팔 세부터 국민연금을 받게 되기 때문에 소득 공백 기간이 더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오이시디 꼴찌에 그 해당하는 노인 빈곤율인데요. 이게 이제 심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뜩이나 어르신들이, 어, 저임금 일자리, 폐지 줍는 것 등 일자리에 내몰리고 있는데요. 자, 이제 편히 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살펴보면 노인 빈곤율이 오이시디 일 위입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거는 연금에 투입하는 정부 지출이 꼴찌 수준입니다. 이건 매우 심각한데요. 노인의 돈을 안 쓰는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지디피 대비 연금 지출도 평균에 훨씬 못 미치는 수준인데요. 독일, 프랑스, 일본 정부 지출은 이십 퍼센트 이상인 반면에 이렇게 기초연금 등 공적연금에 투입하는, 어, 한국의 그 비율은 구 점 사 퍼센트, 절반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프랑스는 이십사 퍼센트, 일본은 이십사 퍼센트, 독일은 이십삼 퍼센트, 핀란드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인데, 자, 이 그 공적연금에 투입하는 그 선진국의, 어, 그 정부 지출은 평균 십팔 퍼센트, 그에 비해서 한국은, 어, 구 퍼센트대니까 한국의 두 배를 이렇게 공적연금에 투입을 해서 어르신들, 노인들의 복지를 향상시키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지금 절반밖에 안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오이시디에서 노인빈곤율 꼴찌를 당당히 차지하고 있는데요.
오이시디 평균 지디피 대비 공적연금 지출이 칠 점 칠 퍼센트, 한국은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기초연금을 지금 사십만 원 하루빨리 싹 다 지급해도 이게 결코 어, 재정에서 큰 비중이 아닌 겁니다. 선진국 대비해서는 많이 지금 적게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를 명확하게 어, 정부 당국자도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어르신들이 이만큼 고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한국의 지디피 대비 공적연금 지출 이 점 팔 퍼센트, 일본이 구 점 사 퍼센트인데요. 한참 못 미치는 수준, 심각한 수준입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노인의 돈 쓰지 않는 대한민국, 결국은 노인 소득 빈곤율이 사십삼 퍼센트라는, 그리고 노인 자살률도 세계 최고죠. 이렇게 부끄러운 결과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지금 정치권에서 바라보는 이 기초연금 개혁이나 이거 너무 속도가 느리고 한심한 수준인데요. 지금 절박한 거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 가지 자료가 이런 거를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자, 오이시디는 한국은 이천십팔 년 기초연금 지급 대상자를 확대하는 등 개혁을 했지만 노인 안전망 수준은 콜롬비아, 헝가리, 라트비아와 함께 오이시디 회원국 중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하면서 노인 빈곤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기에는 충분하지 않다고 평가를 했는데요. 이 오이시디 권고를 잘 새겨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폐지 줍는 어르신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자, 나이가 들어도 이제 칠십이 돼도 팔십이 돼도 노인 빈곤율에서 헤어나지 못해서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분들 많으십니다. 자, 그래서 주은선 경기대 사회복지학과 교수는 어, 독일의 경우에는 전체 연금 지출의 이십오 퍼센트가량을 조세로 부담하고 있는데 지금 한국은 어, 상대적으로 어, 이 국가가 최종적인 책임, 그러니까 노인의 그 복지, 국가가 최종적인 책임 국가에 있는데 어, 그동안 여기에 대해서 많이 빈약했던 게 사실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국민연금 조기수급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만 명을 넘을 예정인데요. 자, 당연한 거죠. 지금 기초연금도 부족하지, 국민연금도 수급 시기가 늘어나지, 그마저도 소득대체율도 이십오 퍼센트도 안 되지. 이렇게 되니까 노인의 그 빈곤율 지금 방치가 돼서 지금 땅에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다섯 가지 기초연금 사십만 원 하루라도 빨리 싹 다 지급하는 것, 두 번째 하위 취약계층 오십만 원 이상 빨리 지급하는 것, 세 번째 절박한데요. 국민연금 기초연금 연계감액제도 빨리 폐지돼야 됩니다. 그리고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그러니까 그 정년 연장이 돼야 되겠죠. 국민연금 더 내고 당연히 더 받게, 어, 제도가 고쳐져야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취약계층 정말 절박합니다. 생계급여 받는다고 기초연금 못 받아서는 안 되고요. 둘 다 싹 다 받게 취약계층 보호 오십만 원 이상 빨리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제대로 개혁하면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은 역사에서 어, 아주 훌륭한 대통령으로 기억이 될 것이고, 이 다섯 가지 중에 한두 가지라도 제대로 못한다면 어, 조심스럽지만 실패한 대통령으로 남을, 남을 것 같지, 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앞서는데요. 예, 다행히 정부가 사십만 원 지금 빨리 지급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아가고 있는데, 아직도 그 오이시디 선진국과 비교해서 한국의 그 재정 지출 절반도 안 되죠. 여러분이 그 언론 기사로 확인했는데요. 매우 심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 빨리 개혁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열심히 하고 있지만, 어, 제가 걱정이 돼서 한 번 더 상세하게 자료를 준비를 해 보았는데요. 자, 우리나라 어르신들, 어, 빈곤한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고 정부가 그동안 역대 정부가 그만큼 여러분의 그 열심히 일한 만큼, 어, 고생하신 만큼, 또 세금을 많이 내신 만큼 여러분을 챙기지 않았습니다. 정말 부끄러운 정부인데요. 윤석열 정부만큼은 이런 일이, 어, 반복되지 않고 성공한 정부로 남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이 좋은 댓글로, 어, 많은 의견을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